자, 이 개복숭아는 이제 한 다음 주면은 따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야생에서 열리는 개복숭아인데, <clears throat> 요 개복숭아 요 끄트머리가 여기가 요 뾰족하게 이렇게 배꼽 마냥 나와 있죠. 요거는 개복숭아고, 좀 둥글둥글한 거는 복숭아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씨가 들려 모르니 따야 효소를 담으면 좋죠. 또 술 담아도 좋고. 자, 요거 10kg씩 포장해 가지고 택배로 아유 3만원씩 보내드릴게요. 3만원씩. 개복숭아는 껍질도 써요. 껍질도. 또 진도 쓰고, 또 요거를 효소 담으면은 아주 좋죠. 1대1 한 6개월 담아놨다가 씨 빼가지고 딱 건졌다가 한 잔씩 물 타서 먹으면 좋죠. 천식에 좋고 기관지에 좋고 개복숭아. 이런 거는 엄청 열렸네요. 그리고 못생겼어, 개복숭아는. 개복숭아는 못생겼습니다. 일단. 그리고 알이 잘고 배꼽이 탁 튀어나오고. 요거 10kg에 택배비까지 3만원. 자, 이 개복숭아는 이제 한 다음 주면은 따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야생에서 열리는 개복숭아인데, <clears throat> 요 개복숭아 요 끄트머리가 여기가 요 뾰족하게 이렇게 배꼽 마냥 나와 있죠. 요거는 개복숭아고, 좀 둥글둥글한 거는 복숭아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씨가 들려 모르니 따야 효소를 담으면 좋죠. 또 술 담아도 좋고. 자, 요거 10kg씩 포장해 가지고 택배로 아유 3만원씩 보내드릴게요. 3만원씩. 개복숭아는 껍질도 써요. 껍질도. 또 진도 쓰고, 또 요거를 효소 담으면은 아주 좋죠. 1대1 한 6개월 잡아놨다가 씨 빼가지고 딱 건졌다가 한 잔씩 물 타서 먹으면 좋죠. 천식에 좋고 기관지에 좋고 개복숭아 이런 거는 엄청 열렸네요. 그리고 못생겼어, 개복숭아는. 개복숭아는 못생겼습니다. 일단. 그리고 알이 잘고 배꼽이 탁 튀어나오고. 요거 10kg에 택배비까지 3만원. 자, 이 개복숭아는 이제 한 다음 주면은 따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야생에서 열리는 개복숭아인데, <clears throat> 요 개복숭아 요 끄트머리가 여기가 요 빼쪽에 이렇게 배꼽 마냥 나와 있죠. 요거는 개복숭아고, 좀 둥글둥글한 거는 복숭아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씨가 들려 모르니 따야 효소를 담으면 좋죠. 또 술 담아도 좋고. 자, 요거 10kg씩 포장해 가지고 택배로 아유 3만원씩 보내드려요. 3만원씩. 개복숭아는 껍질도 써요. 껍질도. 또 진도 쓰고, 또 요거를 효소 담으면은 아주 좋죠. 1대1 한 6개월 잡아놨다가 씨 빼가지고 딱 건졌다가 한 잔씩 물 타서 먹으면 좋죠. 천식에 좋고 기관지에 좋고 개복숭아 이런 거는 엄청 열렸네요. 그리고 못생겼어, 개복숭아는. 개복숭아는 못생겼습니다. 일단. 그리고 알이 잘고 배꼽이 탁 튀어나오고. 요거 10kg에 택배비까지 3만원.
자, 이 개복숭아는 이제 한 다음 주면은 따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야생에서 열리는 개복숭아인데, <clears throat> 요 개복숭아 요 끄트머리가 여기가 요 뾰족하게 이렇게 배꼽 마냥 나와 있죠. 요거는 개복숭아고, 좀 둥글둥글한 거는 복숭아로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는 씨가 들려모르니 따야 효소를 담으면 좋죠. 또 술 담아도 좋고. 자, 요거 10kg씩 포장해 가지고 택배로 아유 3만원씩 보내드려요. 3만원씩. 개복숭아는 껍질도 써요. 껍질도. 또 진도 쓰고, 또 요거를 효소 담으면은 아주 좋죠. 1대1 한 6개월 잡아놨다가 씨 빼가지고 딱 건졌다가 한 잔씩 물 타서 먹으면 좋죠. 천식에 좋고 기관지에 좋고 개복숭아. 이런 거는 엄청 열렸네요. 그리고 못생겼어, 개복숭아는. 개복숭아는 못생겼으면 낫다. 그리고 알이 잘고 배꼽이 탁 튀어나오고. 요거 10kg에 택배비까지 3만원. 산도 어쩌다 보면 그 지형이 바뀐 거 마냥 돼버리네요. 아, 여기가 개복숭아가 많이 열었었는데 다 따갔나. 개복숭아가, 야, 내가 이 개복숭아 상황을 꽤 많이 봐놨었는데 참, 나도 작살을 내놨네. 작살을 내놨어. 아, 참. 아, 더 크면 딸라고 했었는데 나무를 죽였네. 아, 참. 밑에는 없고. 이거 따간 거 아니야. 이거 개복숭아 상황인데, 이게. 참.
맛가시오. 살았나? 죽었죠. 이게 개복숭아인데 생각보다 많이 안 열렸어. 이 개복숭아가 이게 천식에 엄청 좋다네요. 또 이게 기관지, 그러니까 감기, 요렇게 오래된 나무에는 요게 개복숭아인데, 이게 지금 얘는 나무가 좀 살았으니까 좋네요. 그래도 숙주목이 산다는 게 좋아. 야, 조엔 큰 거 열렸다. 자, 어디냐. 이거, 아주 큰데, 저거. 잠깐만.